거점으로 들어가라.
거점으로 들어가라.
이런 바보새끼가 거점에.
나의 힐을 믿고. 오케이, 좋아.
나이스.
나이스한 작전이었다.
아주 좋았다.
아주 좋아.
초롱이 아빠는 몹시 힘들구만.
매우 좋았어. 아, 고생했다.
고생했다 우리 친구.
정말 힘든 싸움이었다.
일단 저 시멘트라는 시... 어우, 이 친구 다시 보는 거 반갑다.
Oh my god, 또 만나서 반갑게 되었군.
아, 씨발.
<laughs>
야, 저 새끼 드워프 뭐하는 새끼야? 저 새끼 둠피 안 하는 새끼인데?
이런 젠장, 위험한 상황이군.
어, 몹시 위험하다.
일단 나는 라자를 한번 해볼, 해보겠다.
야, 나 겐지 하면 안 되냐?
알겠다.
오케이.
나 전판이 첫판이었어.
저 판이었는데 왜 위도우를 들고 그렇게 덩을 싼 것이지?
미안해, 미안해.
발음이 매우 구수하군. 덩.
<laughs>
두에프가 패작이 아니고 솜브라가 패작인 듯한 느낌적인 느낌이 든다. 잠시만 기다려.
내 피가 일이야. 나를 힐해줘. 고마워 친구.
알겠다. 디바 자고 있다. 왜 디바를 깨우는 것이니?
누가 깨운 것이지?
왜 깨운 것이야? 이런, 나도 디바에게 당해버렸.
누가 깨운 것이야? 어이, 내가 아나를 하겠다. 당신은 잘하는 걸 하는 게 낫겠군.
알겠다.
오케이.
트레이서 궁이었구만. 디바 궁극기, 디바 궁극기.
이런 젠장 맙소사!
터졌다.
이런 빌어먹을! 아나가 살 수가 없는 현장이야!
이런.
이런 이런 나 oh my god.
이런. 당했다.
그 누구도 거점을 보지 않았어. 정말 멍청한 생각이었어.
와, 삼처치가 금이야.
아우.
좆됐다, 이거 진짜.
<laughs>
난리 났.
난리 났.
자네는 딜러를 잡을 자격이 없다니까. 전판부터.
Oh my god, 위도. 난 너의 편이야. 난 당신의 편이지만 위도는 좀 아닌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진짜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아, 배그하러 나갈까, 그냥.
어이, 배그 좋지.
배그 좋지. 나도 배그나 할까 지금 생각 중인데.
<laughs>
어, 이런.
이런 이런.
상대 같이 배그나 할까 지금?
와, 그럴까 아주 좋은 생각이라 생각하는군. 어이, 우리 삼 인 큐나 돌릴까?
야, 우리, 야, 우리 배그 할래? 삼인큐 할래?
오케이 오케이. 삼 인 큐.
스쿼드 할래?
아, 거기다 한 명 더 해서 디스코드 아이디 불러줘.
일단 이거 한번 뚫어보고 승리를 가져간 다음에 즐겁게 배그를 해보자.
오늘은 치킨 먹는 날이었구만.
<laughs>
증표를 가졌다. 적들 잡아라. 라인하르트 갭. 이런 케어되고 있다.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아니, 아니, 아, 너, 너
라인 개피.
젠장.
말고 박영재라고 내 친구.
라인 개피.
왜 나는 이 사람이랑 게임을 하면 이길 수가 없는 것인가?
야, 이거 안 돼. <laughs> 안 돼. 야, 너네 배그는 잘하냐?
멍청.
아나와 자네보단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한다.
나도 그렇게 생각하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자네는 전판 두 판째 딜러를 잡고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덩을 싸고 있었지.
있었어.
알았어, 알았어.
덩. 이런 젠장. 오른쪽 이 층의 한조가 우리를 죽이려 하고 있다.
<laughs>
알겠다.
오케이.
한조 확인했는데 용의 눈으로 봐라.
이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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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합리적 의심으로 상대가 부캐가 아닐까 의심을 한번 해보겠다.
자, 간다.
한조 뭐야 저 자식. 부캐 아닌가? 합리적 의심을 해봐야 된다.
이거 잘해.
아니, 내 오버워치가 멈췄다!
나가.
내 오버워치가 멈췄다!
이런 이런 이런. 안 돼, 디바.
어, 다행이군. 아, 신이시여, 신이 나를 도왔어.
야, 고생했다.
아, 신이 나를 도왔군.
자, 우리는 배그를 하러 가자고.
오케이. 어,
자, 가자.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그 맛. 코너 캔디 샵 찾아봐 베이비.